나였으면 그댈 사랑하는 사람 나였으면. 아 뭐야, 아 찍고 있었어요? 아 나 혼자 노래 연습하는데 왜 찍어요? 아 진짜. 네, 슬레이트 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아 감사합니다. 아 여러분들 드디어 수현 OPPA가 유튜브 개설을 하였습니다. 아 네, 지금 이제 뒤에 많은 스태프분들 한 진짜 거의 한 오백, 거짓말 치면 안 되죠? <laughs> 네, 저희 사우는 물 들어올 때 노젓자. 물 들어올 때 노젓자 정말 많이 봤어요, 댓글을. 사실 목, 제, 목표는 크게 가지면 좋잖아요. 진짜 그래도 백만은 해야 될 것 같은데, 백만 아, 쉽지 않나요? 너무 빡센가? 백만? 제 개인 이렇게 유튜브 채널을 개설하는 게 좀 처음이고, 진짜 한 번만 봐주셔도, 봐주셔도 솔직히 너무 행복하고 좋은데, 여러분들 <laughs> 보시는 김에 여러 번 돌려보셔가지고 우리 한 처음에 이렇게 소소하게 한 오만 정도? 마음의 기도를 드리고 촛불을 끄도록 하겠습니다. 네, 끌게요. <laughs> 감사합니다. 네, 사실 제가 감출 게 없어요. 그냥
뒤돌아보시면 안 돼요.
아 잠깐만, 이거 좀 불길하지 않아요? 이런 거 저는 되게 좀 많이, 예, 자 근데 전, 네, 아유 이제 뒤에 안 붙는 다음에 가, 배에 붙인다. 선서 <laughs> 읽으면 돼요?
네.
자, 좀 되게 <laughs> 어 밑에 아 요즘은 좀 이런 거 와, 예, 알겠습니다. 나 메인 카메라 뭐예요? 이 정면? 네, 나 신수현은 유튜브 다이아 버튼을 위해 그 어떠한 컨텐츠에도 단 일 그램의 망설임 없이 성실하게 임할 것을 맹세하며, 물 들어올 때 노젓기 위해 제작진의 요구에 토시, 아, 토 하나 안 달고, 네, 토시 하나 달지 않고 그 어떠한 거부 없이, 아니 뭐 시키려고요 저기. 아니 진짜 신피디님 너무 사악한 거 아니에요? 우리 첫 미팅 했을 때랑 그 표정이 좀 달라지셨는데요? 그때 되게 선하셨는데, 네, 어떠한 거부 없이 무슨 일을 시키든 언제나 어디서나 무조건적으로 수행할 것임을 선서합니다. 이천이십 년 구월 십사일 신수현. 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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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이거 진짜 이거 지장 찍어요. <laughs> 아니 지켜줘야지 나. 그러니까 원하시는 게 지금 어 뭐 이렇게 시켰을 때 그냥 너는 그냥 닥쳐. 오케이. 저도 이제 마음가짐이 정말 준비가 되어 있거든요. 진짜 많은 분들 기다려주시고 뭐 그러시기 때문에 저는 준비 항상 오케이입니다.
소속 그룹 유키스 맞습니까?
네, 맞습니다. 저희 유키스가 스펠링으로 보면은 U K I S S잖아요. 네, U는 Ubiquitous, K는 Korean, I는 International Superstar, 에스에스는 슈퍼스타.
자, 그래서 Ubiquitous Korea International Superstar 써보겠습니다.
저 근데 진짜 영어 못하는데요? 방송에서 했을 때 자막 깔아줬을 때 오케이. 유비 유비쿼터스 오케이. 이게 스펠링 들어가는 발음대로 하면 돼요. 아, 나 진짜 영어 너무 유비 콰 K Q 콰 콰 Q Q와 Q 콰 코 발음이 없는데요? <laughs> Q 코 코 유비 코 International? 인 잠깐만 T E R Inter N N E Nash 아 S인가 T인가? 아 인터내시 인터내시. 아, 유비쿼터스 자신 있어요. 저 근데 솔직히 유비쿼터스 이거 맞는 것 같거든요. 하나, 둘, 셋. 근데 나 못 틀렸어요.
꽤 됐어요.
못 틀렸어요.
뭐는 반수고요.
신장 백팔십일 확실합니까?
어! <laughs> 어, 죄송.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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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이런 말 하면 안 돼. 수현아. 미쳤나봐. 어, 나도 모르게 잠깐만. 아, 미쳤나봐, 잠깐만. 이거 진짜 밝혀야겠다. 방송키 백팔십일. 활동했을 때 팔십일. 키가 줄었나? 군대 가서 쟀거든요? 칠십팔 점 사 나오더라고요. <laughs>
혈액형은?
혈액형 A형 맞습니다. 뭐가 탐탁지 않아요? <laughs> 왜, 왜, 뭐요, 뭐요, 왜? 나 가만히 냅두지 마세요. 나 뭐 해야 될지 몰라. 카메라 돌아가고 있는데. 옛날 스타일이에요. 저 뭐라도 해야 될 것 같잖아요, 자꾸. <laughs> 네.
데뷔는 이천팔 년 유키스 미니 일 집 New Generation으로 하셨습니다. 맞나요?
맞습니다. 아, 특기가 잘하는 거죠. 네. 그러면 춤 빼고, 축구 빼고, 피아노 연주 빼고, 알앤비 빼야겠네. 다 못하는데. <laughs> 그냥 너무 좋아해서 잘하는 것처럼 내가 느꼈나? 아, 이런 거 잘해요. 저는 약간 이제 사람 이렇게 좀 서로 기분 안 좋아, 안 좋은 거 풀어주고 이런 거 잘해요. 이런 거 특기 될 수 있는 거 아닌가요? 약간 이제 중간에서 이제 이쪽 상대방이 여기한테 기분 나빴던 거 일단 얘기하라고 하고, 얘기해도 무슨 말을 해도 가만히 있어라. 얘기 듣고 이제 여기서 얘기 듣고 내가 생각했을 땐 말이야, 여기서 이런 게 잘못됐던 거고 여기서 이런 게 잘못됐던 거 같아. 하지만 우리는 다 같이 지금 힘든 세상을 살아가고 있잖아. <laughs>
엠비티아이는 이엔에프제이이십니다.
맞습니다. 무슨 환경, 뭐 운동가 뭐 나왔는데 그 캐릭터로 뭐 나오잖아요. 무슨 환경 운동가? 근데 약간 근데 진짜 비슷해서 좀 깜짝 놀랐어요.
다정한 편이지만 한 번 감정적으로 배신감 느끼면 얄짤없음?
<laughs> 네.
오늘 배신감 많이 천사한 것 같은데.
히스테리에 대한 후회와 죄책감에 또 한 번 자기 혼자 시달림.
맞아요.
자기 부하든 제자든 후배든 윗사람한테 다정한 편이나 눈밖에 나면 성과 객관성 상관없이 미워함.
그 완벽해요.
어...
저는 진짜 품을 때 제대로 품는데 또 이제 그런 게 있어요. 저는 의리가 좀 제가 봐도 좀 네, 있습니다.
기앨범 오그라드는 표현의 귀재.
오! 아니 그거 봐. 기알붐, 오그라드는 표현의 귀재, 그 다음에 뭐, 뭐였죠? 김칫국 등.
드링킹의 황제.
저는 이제 항상 <laughs> 멤버들도 그때 같이 활동하면서 멤버들도 내가 막 하면 아 근데 저분 나 좀 좋아하는 것 같은데 또 또 시작이야 또 시작 이게 많았거든요. 그리고 주변에서도 김칫국 드링킹 이거 진짜 많았고 오글거리는 표현 많이 할 수 있죠. 네 눈빛에 별이 돼줄게. <laughs> 그래.
민초단이시라고요.
저요?
네, 민초단 아니세요?
아니요.
아, 민초단 아니었어요?
네, 아닌데. 있으면 먹죠.
없어서 못 먹음이라고 들었어요.
없어서 없어서 못 먹는다면서요.
아니 그러니까 없어서 못 먹는 게 저는 모든 음식이 없어서 못 먹는다고 하, 말하, 말하는 거예요.
아.
그 아몬드 봉봉 없어서 못 먹지. 아니 근데 있으면 맛있게 먹을 수 있어요. 저 자신 있어요.
내 돈 주고 민초 먹는다 안 먹는다.
네?
내 돈 주고 민초 산다 안 산다.
아몬드 봉봉 먹을 것 같은데. 음. 싫어하는 사람? 예의 없는 사람.
아.
아.
지금까지는 얼굴 작은 사람으로 돼 있었거든요.
<laughs> 어떻게 알았어요? 저 얼굴 작은 사람 싫어. 저 케빈 싫어. 얼굴 너무 작아. 아니 나 얼마 전에 숨듣명 콘서트 갔잖아요. 근데 케빈이랑 둘이 나가는데 만만한이랑 이제 케빈, 만만한이 있으면 이제 케빈이랑 저랑 그 two 센터를 쓰고 이제 댄서분들 같이 하는데 얘가 불공평, 아 말 안 나. 얘가 불공평해. 아니다. 얘가 비정상. 얘가 비정상이에요. 얘가 머리가 너무 작아. 저는 정상인데. 근데 제가 케빈이 앞에, 앞에 있고 제가 뒤에 있어도 제가 머리 크니까. 무슨 말인지 아세요?
이해했어요.
네, 케빈이 앞에 있는데 앞에 있고 제가 뒤에 있어요. 그래서 제가 커 보이니까 여러분들 진짜 케빈이 비정상이에요. 제가 정상입니다. 지금 딱 좋죠. 어깨 밸런스 맞죠? 약간 케빈은 밸런스가 안 맞아.
네.
어깨는 좀 이렇게 넓은데 진짜 요만해요 머리가. 아 케빈 얘기 잠깐만 좀 안 되는데 내 채널은 수현 피피에이. 근데 우리 막 그런 거 만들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우리 그거 있잖아요. 약간 그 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이런 거 있잖아요. 이거 하나 해야 되는데 나 이거 얼마나 하고 싶었는데 제일 하고 싶었어. <laughs> 심박수 이렇게 올라갔어.
네.
<laughs> 아 진짜 해보겠습니다. 구독, 그 다음에 여기 좋아요, 알림 설정 중앙. 오, 알겠습니다. 여러분 <laughs> 샹남자? 아 쌍, 상남자?
아,
오케이, 알겠습니다. <clears throat> 나이에 맞게 해야지. 스물두 살. 여러분 구독. <laughs> 왜 이렇게 눈 밑에 경련이 일어나냐? 무슨 슘인데 그 슘 부족하네. 아, 아 맞아 맞아요, 좋아요. 맞아요. 여러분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세요. <laughs> 아, 안 되겠다. 편집으로 잘 해줄 수 있죠?
네?
<laughs>
귀엽게.
<clears throat> 아, 귀여운 거? 아, 그럼 그럼 그냥 평범한 귀여운 거 할게요. 너무 오, 오, 그 과하게 안 할게요.
귀엽게.
네, 여러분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이거 뭔지 알죠? 이거 종. <laughs> 종. 알림 설정.
시끄러, 시끄러워.
시끄러워, 시끄러워.
시끄러워, 시끄러워.
시끄러워 버전? 목소리부터 달라져야 돼. 이천팔 년도, 이천구 년도. 여러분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아까 깨놨다. 네, 여러분들 어, 일단 제가 지금 많은 이제 컨텐츠를 준비하고 있는데요. 어, 여러분들이 수현 오피피에이가 이걸 했으면 좋겠다 라는 게 분명히 있으실 거예요. 그래서 어, 댓글로 여러분들 많이 남겨주시면 저희가 이제 참고를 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많이 예, 참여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